이 말이집은
네.
그 슈반세포라고 하는 게 있는데 걔네가 막 늘어나가지고 이 축삭을 갖다가 똘똘똘똘 감은 거예요.
네. 와우, 선생님 완전 멋있어요.
뭐 얘네는 절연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이 축삭돌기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말이집이 있으면 없는 데도 있잖아요.
네.
그 부분을 갖다가 랑비의 결절이라고 해요.
랑비의 결절. 네.
네. 얘네는 <clears throat> 말이집이 있는 데서 요런 데는 말이집이 없잖아요. 이 부분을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